오늘은 잠언 8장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8장 먼저 1절부터 5절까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혜가 부르지 아니하느냐, 명철이 소리를 높이지 아니하느냐. 그이가 길가의 높은 곳과 네거리에 서며 성문 곁과 문 어귀와 여러 출입하는 문에서 불러 이르되 사람들아 내가 너희를 부르며 내가 인자들에게 소리를 높이노라. 어리석은 자들아 너희는 명철할지니라. 미련한 자들아 너희는 마음이 밝을지니라. 아멘. 자, 오늘 말씀은 지혜를 의인화하죠. 그러면서 <clears throat> 지혜가 부른다 이렇게 하지 않습니까? 지혜의 가치에 대한 그런 다양한 내용이 오늘 본문부터 8장에서 이제 나오고 있어요. 이제까지 다뤄온 지혜에 대한 묘사를 하나로 묶는 듯한 <clears throat> 그런 모습을 오늘 본문이 보여줍니다. 참 지혜라는 것이 정말 인생 사는데 필요하다 하는 생각을 해요. 그런데 문제는 이 지혜가 그때그때 떠오르지 않는 거죠. 그 일상 가운데 사실은 이게 뭐 꼭 지혜를 써야지 해가지고 서랍에서 꺼내서 쓰고 이런 게 아니거든요. 묻어 나오는 거예요. 이건 경험도 있어야 되고 학식도 있어야 되고 뭐 여러 가지가 복합적인 겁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 지혜를 참 귀하게 여기거든요. 이런 얘기들을 한다 그래요. 세상에서 가장 부자인 사람이 누구냐? 누가 부자냐? <clears throat> 여러분은 누가 부자라고 생각합니까? 뭐 사람 이름 떠올리는 분들이 대부분일 거예요. 빌 게이츠냐, 뭐 누구냐, 뭐. 그죠? 그게 아니라 가진 것을 만족하게 여기는 사람이 가장 부자다. 이렇게 얘기한다는 거예요. 그죠? 그게 맞는 얘기죠. 또 가장 강한 사람이 누구냐? 이렇게 물어본다면 뭐라 그러겠어요? 뭐 UFC나 레슬링 선수 이런 사람들이겠습니까? <clears throat> 뭐라 그러냐? 생각이 강한 사람, 지혜가 강한 사람, 이 사람이 강하다는 거예요. 즉 자기 마음을 잘 다스리는 사람이 강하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이 말인즉슨 칭찬을 들어도 교만해지지 않고 억울한 말을 들어도 비굴해지지 않고 복잡한 문제에 시달릴 때 쓸데없이 마음을 빼앗기지 않고 정리를 잘하는 사람. 그죠? 자기 할 일을 딱딱 하는 사람. 언제라도 잠을 잘 잘 수 있는 사람. <clears throat> 일할 때 일하고, 쉴 때 쉬고, 놀 때 놀고, 때를 따라서 자기 일을 할 수 있는 사람. 생각이 몸을 지배하는 거죠. 마음이 몸을 지배하는 것이죠. 자기가 자기 마음과 몸을 컨트롤할 수 있는 사람이 강한 사람이다 하는 것이죠. 결국 인생 살면서 후회가 없다 하는 것. 쉽진 않지만 후회 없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그러나 그 사람이 바로 인생의 승리자고 지혜로운 사람이다. 이렇게 얘기한다 하는 것이. <clears throat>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어떻게 살았냐 하는 것은요, 그 사람에 대해서 모르죠. 그런데 얼굴을 보면 안다 하는 말을 합니다. 얼굴에 다 나타난다 하는 것. 거기 희노애락이 나타나요. 표정만 봐도 알 수 있어요. <clears throat> 그걸 우리가 알고, 그래서 표정 관리하라 이런 말을 다 하는 것이죠. 여러분은 어떤 사람입니까? 우리가 이 말씀을 들으면서 생각해 봐야 될 게 있어요. 오늘 서두에서 제가 말하는 게 모든 면에서 다 지혜를 구하고 얻는 사람, 그 사람이 되어야 된다는 것이죠. 그렇죠? 모든 경우에 배우는 사람이에요. 내가 인생 좀 살아보니까 이건 벌써 틀렸어요. 그런 의미가 없어요. 벌써 교만한 거예요. 하루 종일 공부할 수 있는 사람, 매사를 통해서 배울 수 있는 사람, 무엇을 보든지 얻으려 공부가 된다 하고 여기는 사람. 그 반대로 뭘 봐도 전혀 아무것도 못 얻었다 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게 다 시간 낭비가, 그 지나가는 시간 다 낭비죠. <clears throat> 다른 사람의 모든 경험을 통해서도 배울 수 있는 것이죠. 무엇을 통해서도 배울 수 있는 사람. 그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이다 하는 그런 말씀이에요.
자, 이제 본문으로 돌아가서 먼저 우리가 읽은 1절부터 5절까지는 인생을 향한 지혜의 간곡한 초청이에요. 초청. 공개적인 초청이에요. 지혜가 우리를 초청하는 거예요. 의인화된 거죠. 앞서 우리가 봤던 음녀에 대한 얘기와는 달리 공개적인 장소에서 소리 높여서 사람을 초대하죠. 그리고 그 가치를 은과 금에 빗대어서 그보다 더 나은 최상의 가치가 지혜다. <clears throat> 이렇게 말하고 있죠. 아울러서 지혜는 자신을 사랑하며 찾는 모든 이에게 응답한다 하는 것을 이 8장이 얘기해 줍니다. 그래서 이 지혜에 대해서는 열렬한 사랑이 요구되는 거예요. 지혜를 사랑하는 마음이 있어야 돼요. 그럴 때 다시 이 지혜가 열렬한 사랑으로 화답을 한다 하는 거죠. 오고 가는 거죠. 그리고 그것이 그 결과가 결국 재물이 곳간에 채워지는 것으로 나타나게 된다 하는 말씀이 이제 나중에 보여집니다. <clears throat> 사람은 일평생 사랑을 갈구하며 산다고 얘기합니다. 누구에게나 또 자신의 진가를 알아주기를 바라는 거예요. 사랑받기를 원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자기를 알아주고 사랑해주는 대상에 대해서 아낌없이 사랑을 베풀게 되는 거예요. 이게 인지상정이죠. 그 본문은 지혜가 그렇게 한다는 거예요. 지혜가 우리 인생을 그와 같이 간절함으로 사랑하고 있습니다. 누구든 자신을, 지혜를 사랑하기만 하면 그 지혜가 우리에게, 그 사람에게 뜨거운 사랑을 베풀어 줄 것이다. <clears throat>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를 감안해서 보면 본 단락은 모든 인생을 향한 지혜의 사랑 고백이다. 이렇게 의인화시켜서도 생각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죠? 진실한 이런 사랑 고백을 계속 읽고 또 묵상한다면 사랑에 목마른 모든 인생이 가장 먼저 사랑하고 뜨겁게 사랑할 대상이 누구인지를 분명히 깨닫게 될 것이다 하는 그런 말씀이에요. <clears throat> 자, 오늘 서론이 길었어요. 이제 한 절씩 보면 1절에서 솔로몬은 지혜가 부르지 아니하느냐, 명철이 소리를 높이지 아니하느냐 이렇게 물어보면서 2절과 3절에서 그가 길가의 높은 곳과 사거리, 성문곁과 문여기 및 여러 출입하는 문에서 외치고 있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여러분 실감이 나십니까? <clears throat> 이렇게 솔로몬이 지금 지혜를 인격적인 존재로 의인화시켜서 지혜의 유익과 가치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 것이죠. 이렇게 얘기하는 이유는 뭡니까? 지혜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라. 앞서 얘기했잖아요. 어디서도 지혜를 얻을 수 있다. 여러분은 어디서 가장 지혜를 얻습니까? 그거 생각하고 살라 하는 것이죠. 이 지혜가 가지고 있는 가치를 솔로몬이 굉장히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앞에서 우리가 볼 때 음녀를 따르는 길이 영원한 사망에 이르는 길이라고 배웠어요. 반면에 지혜는 지혜의 권면을 수용하게 되면 영원한 생명에 이르게 된다 하는 것을 강조하는 것이죠. 또 음녀가 그 상대를 유혹하던 장소는 어떤 곳이었어요? 어두운 곳이죠. 밤이죠. 골목 모퉁이죠. 반면에 오늘 본문에 나오는 지혜는 많은 사람들에게 노출된 공공장소에서 모든 사람을 청하고 있다. 이 극명하게 대조되는 거죠. 이것만 봐도 지혜가 얼마나 필요한가를 알 수 있는 것이죠. <clears throat> 그래서 이렇게 지혜가 이처럼 사람들이 많이 왕래하는 공공장소에서 오고 가는 모든 사람들을 향해서 외쳤다는 사실은 뭘 의미하겠습니까? 바로 지혜의 말씀이 어느 한 사람에게도 예외 없이 모두에게 적용돼야 하는 진리라는 것이죠. 모두가 반드시 알아야 되는 필수적인 지식이다. 이걸 뜻하는 거예요. 또 이 지혜는 어디에 내놓아도 부끄러울 것이 없는 그런 고귀한 것이다. 이런 의미도 가지고 있는 것이죠. 그게 뭡니까? 바로 말씀이라는 거예요. 말씀. 선포된 말씀. 근데 안타깝게도 우리 가운데는 말씀이 이렇게 참으로 귀하고 가치 있는 것이라는 사실을 마음 깊이 깨닫고 동의하며 귀하게 여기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지 않다는 거예요. 때로는 주일마다 예배 드리는 것조차 어렵게 생각해요. 참, 그러면서 그리스도인이라고 과연 얘기할 수 있을까? 안타까운 거예요. 말씀은 부끄러운 게 아니잖아요. 감출 만한 것도 아니잖아요.
이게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오히려 부끄럽게 여겨야 되는 거예요. 그걸 알아야 되는 거예요. 2절과 3절을 보면 솔로몬이 지혜를 의인화시켜서 그 길가의 높은 곳, 사거리, 성문 곁, 문 어귀, 여러 출입하는 문에 서서 사람들을 큰 소리로 부르고 초청했다. <clears throat> 그러면서 4절에서 사람들아 내가 너희를 부르며 내가 인자들에게 소리를 높이노라. 이렇게 얘기해요. 간곡한 어조예요. 간곡하게 외치는 지혜의 모습. 이 모습을 우리가 어디서 볼 수 있었어요? 바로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했던 선지자들의 모습이에요. 백성들이 듣지 않았거든요. 오늘도 마찬가지죠. 단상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설교자들의 모습이죠. 믿지 않는 영혼들에게 복음을 전도하는 전도자들의 모습이죠. 어느 시대든 이런 모습은 있어 왔다 하는 것이죠. 왜 이렇게 있습니까? 왜 이렇게 지혜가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곳을 찾아다니며 이렇게 간절히 외치고 있겠습니까? 그만큼 지혜의 소리에 귀 기울이는 사람들이 없었기 때문에. 사람이 있는 곳이라면 포기하지 않고 찾아다니며 외치고 있어요. 하지만 지혜의 소리에 귀 기울이는 자가 적고 철저히 무반응과 외면으로 일관했던 그런 당시 행인들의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되는 거예요. 그 시대에 살지 않아도 똑같이. 그때나 지금이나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무관심한 것은 별반 다르지 않았다. 심지어는 어떤 경우에는 말씀을 전하다가 봉변을 당하고 조롱을 당하고 박해와 핍박을 당하는 경우가 구약시대에도 사도행전의 시대에도 지금도 있다 하는 것이죠. 저는 심지어 경찰한테 쫓김 전도하다가 다른 데서 가서 하라 이런 얘기를 들은 적도 있었어요. <clears throat> 참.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포기하지 않고 사람이 있는 곳이라면, 들을 귀가 있는 곳이라면 찾아가서 지혜의 소리에 귀 기울일 것을 간곡히 요청하는 모습, 이 모습이야말로 오늘날 우리가 본받아야 할 자세라 하는 것입니다. 유명한 신학자 칼바르트가 이런 얘기를 하는 게 기억이 나네요. 한 손에는 신문을, 한 손에는 성경을 그랬거든요. 말씀을 가지고 세상으로 들어가라 하는 거예요. 이 반드시 필요하다 하는 말씀입니다.
6절 말씀부터 9절까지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는 들을지어다. 내가 가장 선한 것을 말하리라. 내 입술을 열어 정직을 내리라. 내 입은 진리를 말하며 내 입술은 악을 미워하느니라. 내 입의 말은 다 의로운즉 그 가운데 굽은 것과 패역한 것이 없나니 이는 다 총명 있는 자가 밝히 아는 바요 지식 얻은 자가 정직하게 여기는 바니라. <clears throat> 자, 이 말씀이 뭐예요? 내가 선한 것을 말하리라, 정직을 내리라, 진리를 말하며 악을 미워하리라. 즉 지혜는 자신의 옳은 말, 바른 말, 진실될 말만 한다는 것이죠. 그 안에는 어떤 거짓이나 악한 말들이 존재하지 않는다 하는 거예요. 이건 우리에게 뭘 일깨워줍니까? 지혜를 소유한 자들로서의 삶의 모습이 어떠한지 한번 생각해 보라는 거예요. 진실로 지혜를 소유했다면 그 지혜의 속성상 지혜가 그러하듯이 지혜 가진 사람은 옳은 말, 바른 말을 하며 악을 미워하는 그런 삶을 살아야 할 것이다 하는 것이죠. 그럼 이 지혜를 소유한 사람은 누굽니까? 바로 지혜의 근본이 되는 여호와를 경외하며 말씀의 가르침을 따르는 사람. 다시 말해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구속함을 받은 모든 성도들을 지금 뜻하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 지혜를 소유한 성도들의 삶은 어떠해야 되겠습니까? 오늘 본문이 말하고 있듯이 옳은 말, 바른 말만 하며 진실말을 말하며 악을 미워하는 삶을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8절을 보면 지혜는 내 입의 말을 다 의로운즉 그 가운데서 굽은 것과 패역한 것이 없다 했어요. 여기서 의롭다는 것은 한치의 오류도 없이 완전하고 순전하다 하는 그런 말이죠. 참 귀한 말씀이에요. 그런 표현에 의해서 지혜는 그 가운데 굽은 것과 패역한 것이 없다. 완전함을 강조하는 것이죠. 이 말이 인간의 입에서 나왔다면 오만하다, 교만하다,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겠죠. 인간 중에 이렇게 완전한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그죠? 함부로 이렇게 얘기할 수 없겠죠. 그러나 지혜가 얘기하게 한다면 그건 참 대단한 것이죠. 그 다윗도 하나님 앞에서 자기 입술에 파수꾼을 세워달라 그랬죠. 함부로 말이 입 밖에서 나오지 않게 해달라.
<clears throat> 이 인간은 불완전한 거예요. 허물 많은 존재라는 것이죠. 우리 안에서 나오는 말뿐만 아니라 행동 하나도 조심하고 절제하는 것이 실수를 하지 않는 가장 좋은 방법이다 하는 것이죠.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이와 달라요. 차원이 달라요. 우리는 그래요. 우리 안에 있는 것들이 악한 것들이 많기 때문에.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완전합니다. 그걸 명심해요. 그 말씀 가운데 의미가 없거나 가치가 떨어지는 말씀도 없습니다. 그래서 다윗이 시편 12편에서 여호와의 말씀은 순결하다 그랬어요. 흑도가니에 7번 단련한 은같도다. 완전하다는 것이. 일곱이 완전수니까. 여러분, 왜 이 말씀을 우리가 들어야 됩니까? 불완전한 세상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넘어지지 않고 든든히 서서 하나님의 구원을 성취하기 위해서는 절대로 불완전하지 않은 말씀을 붙잡고 의지할 수밖에 없기 때문이에요. 즉 하나님의 말씀은 완전하고 순전하기에 그 말씀을 아멘으로 받고 믿음으로 나아간다면 그 능력과 온전함이 우리를 붙들어서 이 세상에서 승리하는 삶을 살게 해주실 것입니다. 오늘도 지혜의 말씀으로 그 안에서 <clears throat> 많은 귀한 보물들을 얻고 세상에 나가서 또 자유롭게 선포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세상 어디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걸 모르고 세상의 헛된 말만 듣고 사는 사람도 있습니다. 우리가 선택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은혜를 다 부어주셨습니다. 어디서든지 배우게, 어디서든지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그런 사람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안에 있는 것은 불완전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지혜의 말씀은 완전함을 믿습니다. 그것을 가지고 살아가고 그것을 가지고 다른 사람들에게 말하고 또 세상에 나아가서 선포함으로 말미암아 이 악한 세상을 이기고 또 이기는 우리 인생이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몸이 아파 힘들어하는 분들 오늘도 기억하여 주시고 주님의 능력의 손으로 안수하여 주시고 온전히 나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clears throat>